안녕하세요. 현금생활하는 문주부입니다. 이제 삼월 한 달도 모두 지나고 사월이 시작되었습니다. 지난 한 주도 잘 보내셨지요? 삼월 마지막 주 가계부 정산을 해야 되는데 제가 책상을 옮기다가 가계부를 잃어버렸어요. 제가 어디다가 뒀는지 도무지 기억이 나질 않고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난 영상을 보고 가계부를 대강 옮겨 적었어요. 참 요새는 기억력이 감퇴되는지 자꾸 깜빡깜빡해요. 제 가계부가 발에 달렸나? 어디로 갔을까요? <laughs> 참. 그래서 삼월 마지막 주는 금액 확인해 보겠습니다. 어, 기존에 제가 항목별로 이만 원씩 예산을 잡았는데 이제 아이가 다리가 아프다고 해서 병원을 갈 예정이었는데 하교를 하고 보니까 또 다리가 괜찮대요. 그래서 병원을 다녀오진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생활비, 외식비, 식비가 좀 지출된 상황이라 이제 생활용품에서도 사용하고 의료비에서도 항목에서도 사용하고, 그래서 남은 금액이 천 원, 기타 아이 이발하고 남은 금액이 또 오천 원, 그래서 남은 금액은 육천삼백 원 남았습니다. 그래도 예산이 남은 예산 안에서 사용은 했어요. 음, 시댁에서 식재료를 좀 받아와서 사용했지만 이제 아이들이다 보니까 계속 집밥만 먹진 않잖아요. 주말에 신랑 용돈을 희-, 용돈의 희생으로 외식도 한번 하였고요.
주말이 참 고비인 것 같아요. 또 생활비도 한정돼 있다 보니까 예전에는 주말마다 어디 놀러도 많이 다니고 했는데 요새는 외출을 자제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집에서 삼시세끼를 해결하다, 해결해야 되니까 주말에 식비 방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부수입. 부수입도 이렇게 지역화폐 사용해서 인센티브 받은 거, 카드 할인 받은 거 요런 부분입니다. 만 오천 원. 삼월 가계부 정산 해보도록 할게요. 식비가 삼십육만 칠천백십 원 나왔습니다. 외식비가 십삼만 이천팔백 원, 생활용품비가 사만 삼천이백 원, 의료비가 십삼만 칠천구백 원, 기타가 삼만 오천오백 원, 총 금액이 칠십일만 육천오백십 원 나왔습니다. 와, 제가 생활비 예산을 칠십오만 원 잡았는데 그 안에서 사용을 했습니다. 정말 오랜만에 예산을 지켰습니다. 그 고양이가 십오만 원이었는데 고양이 남은 금액이 이만 육천 원 남았습니다. 십이만 사천 원 사용했습니다. 고양이 바인더에 저축할게요. <laughs> 이거 속지 다 저축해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 원은 오천 원, 천 원. 아까 남은 금액 이만 천 원 저축할게요. 오십 주 세이빙 박스에 음, 또 모질라겠네요. 이 주 못했는데. 우선 한 주 만 이천 원. 지브리 바인더에 이천 원. 이게 표시가 지워졌나 봐요. 한 장 완성했습니다. 통과대리 바인더 칠천 원 남았는데 오천 원 저축할게요. 미피 바인더에 이천 원. 저축 끝났습니다. <laughs> 이제 사월달 예산 짜볼게요. 예산은 똑같이 구십만 원입니다. 음, 세어볼게요. 십오만 원, 칠십오만 원, 구십만 원입니다. 구십만 원 중에 십오만 원은 고양이 예산, 또 사월달도 똑같이 생활비가 칠십오만 원입니다.
주 예산 칠십오만 원을 한 주 십팔만 원씩 잡았어요. 그리고 나머지 삼만 원은 삼 일 월화수 삼 일 남더라고요. 그냥 평일이니까 마지막 오 주차는 삼만 원. 한 주에 십팔만 원씩 잡았습니다. 사월 첫째 주 예산입니다. 삼월달 예산 지키려고 떨어졌던 생필품들도 조금 있었어요. 그것도 또 구매해야 되고 사월 첫째 주부터 나갈 금액이 조금 있어서 걱정입니다. 식비가 십만 원, 외식비 오만 원, 생활용품비 이만 원, 의료비 만 원, 기타는 없고 비상금도 없습니다. 이렇게 간, 간단하죠, <laughs> 예산이. 사월 첫째 주 예산 정리도 다 했습니다. 정기저축 예산입니다. 오십만 원. 선저축 금액을 사월 달에도 예산이 없어요. 지난달에도 관리비가 생각보다 많이 나와서 바인더 저축할 금액이 남지가 않았습니다. 첫째 주 정기저축 금액 국민은행 십만 원, 하나은행 오만 원, 남은 정기저축 금액은 바인더에 넣어 놓을게요. 사월 예산도 빠듯하지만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